안녕하세요. 행복을 전달해드리는 봄이었어영입니다. 얼마 전에 제 정회원인 분이 소개팅이 쉽지 않다며 소개팅에 나가서 이성에게 호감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성에게 호감을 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참고하겠다며 고맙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소개팅에서 이성에게 호감을 사는 방법 6가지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행복을 전달해드리는 봄이었어영입니다. 결혼이 하고 싶을 때 언제든 최선을 다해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선을 다해 스타일링을 하고 나간다. 소개팅을 할 때 첫 이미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외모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외모를 판단하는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최소한 자기한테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찾아 준비하고 나가라는 말입니다. 옷, 머리, 신발, 가방 등 요새 트렌드를 검색해보고 어떤 스타일링이 나한테 어울리는지 준비를 하고 나가세요. 혼자 하기 어렵다면 주변 지인들에게 도움을 청하면 지인들이 추천해 줄 거예요. 여기서 비싼 금액을 투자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내 선에서 가장 합리적인 금액으로 스타일링을 하시면 됩니다. 가끔 성격이나 성향, 성품이 너무 좋은 분인데 스타일링이 부족해서 소개팅에 실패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참 안타까워요. 두 번째, 약속 시간보다 최소 10분 일찍 도착하기. 사람들마다 약속 시간에 일찍 오는 사람도 있지만 딱 맞춰서 도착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여기서 추천드리는 건 소개팅에 나갈 때 약속 시간에 딱 맞춰서 가기보다 먼저 도착해서 어디에 앉을지 자리도 보고 매무새를 정리하고 있는 게 헐레벌떡 와서 상대방에게 인사하기보다는 훨씬 더 호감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비 오는 날이나 주말 등 차가 막히는 시간대에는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첫 만남에 있어 약속 시간 준수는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니까요. 저도 경험해본 일이지만 아무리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와도 약속 시간에 늦으면 호감도가 뚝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나 정말 늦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겼다면 미리 이야기를 해서 상대방에게 알리고 늦게 도착해서는 변명보다는 늦어서 죄송합니다.
진심을 다해 사과를 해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결론은 이러한 일이 안 생기게 여러 상황을 생각해서 약속 장소에 일찍 출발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첫 만남에 있어 밝은 미소로 정확하게 상대방에게 인사하기. 소개팅에 있어 첫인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 만났을 때 여성이든 남성이든 당연히 어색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밝은 미소를 지으며 안녕하세요, 누구누구입니다. 정확하게 얼굴을 쳐다보고 인사를 해주면 여자든 남자든 싫어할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번째, 질문거리나 이야기거리를 생각해서 나가기. 사실 소개팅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아무 생각 없이 나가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평소에 소개팅을 많이 해본 사람이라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는 분들이라면 미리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갈지 어느 정도 생각하고 나가세요. 막상 소개팅을 하게 되면 뭘 물어봐야 할지 몰라서 머리가 하얗게 되는 순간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질문을 할 때도 다짜고짜 좋아하는 영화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기보다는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영화를 봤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혹시 좋아하는 영화나 장르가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무작정 상대방이 대답하게 만드는 질문보다는 내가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하고 대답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상대방도 훨씬 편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 휴대폰은 잠시 넣어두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휴대폰을 만지는 게 습관이 돼서 이성이 앞에 있어도 습관적으로 시계를 보거나 카톡을 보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사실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를 떠나서 예의 없는 사람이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혹시라도 일이 있어 휴대폰을 봐야 한다면 미리 양해를 구하고 휴대폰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는 휴대폰을 안 봐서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요. 예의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너무 큰 기대감은 접어두기. 소개팅에 나가서 그 사람과 잘 되겠다는 큰 기대감을 갖고 나가면 잘 안 됐을 경우 실망감이 너무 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감은 접어두고 좋은 친구가 될 사람을 만나러 나간다고 생각하고 편하게 소개팅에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가끔 매너 없는 분들은 너무 큰 기대감을 갖고 소개팅에 나가서 마음에 안 드는 분이 나왔다고 싫은 티를 팍팍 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사람 인연은 모르는 건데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만날지 몰라요. 그리고 그분이 또 자기랑 맞진 않지만 소개팅을 할 때 매너도 좋고 성격도 너무 좋아서 자기 지인을 소개시켜 줄지도 모르잖아요. 자, 오늘은 소개팅에서 이성에게 호감 사는 방법 6가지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참고해서 소개팅에 나가서 꼭 좋은 인연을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